건강검진에서 간수치가 높다는 말 들으셨던 분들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. 간수치가 높다는 건 간이 이미 망가지기 시작했다는 증거예요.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면 정말 큰일 나요. 지방간에서 시작해서 간염, 간경화, 심하면 간암까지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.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요. 올바른 음식으로 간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. 의학적으로 증명된 간 건강 음식 5가지 지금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브로콜리입니다. 간의 해독 효소를 깨워서 지방간을 예방해줘요. 살짝 데쳐서 드시면 더욱 좋아요. 두 번째는 마늘이에요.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간 속 독소를 깨끗하게 치워줍니다. 매일 한쪽씩만 드셔도 효과가 있어요. 세 번째, 녹차입니다. 카테킨 성분이 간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름기가 쌓이는 걸 막아줘요. 하루 2잔에서 3잔이 적당해요. 네 번째는 견과류, 특히 호두예요. 오메가3가 풍부해서 상처받은 간세포를 회복시켜줍니다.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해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비트입니다. 혈액을 맑게 해서 간의 해독 기능을 강화시켜줘요. 주스로 만들어 드시면 더 좋고요. 놀라지 마세요. 이런 작은 식습관 변화만으로도 간 수치가 확실히 달라집니다. 오늘부터 식탁에 이 5가지를 염두에 두고 드세요. 여러분들의 간은 소중하니까요. 정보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